오늘은 비가 와서 구장에 못 나가고 있는데요. 제 절친인 박명철 친구가 요거를 선물을 해줬어요. 여기에 뭐냐? 홀컵이에요. 홀컵. 이게 소심하게 맨날 퍼터 한다고, 물퍼터를 한다고, 친구를 위해서 연습 열심히 하라고 홀컵을 선물해 주셨어요. 이게 거의 한 15만원 선 되는 것 같은데, 명철이 사랑해. 자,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소심할란가. 오, 오, 두 개, 세 개. 아, 마지막으로 한 개 안 들어갔네. 자, 비 오는 날, 필드에 못 가시니까, 퍼팅, 실내에서라도 열심히 연습하기 바랍니다.